의사들이 추천하는 내장 지방을 줄여주는 최고의 음식들. 오늘은 뱃살 타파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통곡물, 보리, 현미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해서 포도당 흡수를 늦추고 콜레스테롤을 낮춰 내장 지방 감소에 효과적이에요. 김연아 선수처럼 뱃살 없이 날씬해지는 비결이랄까요? 두 번째, 오트밀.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혈당 조절과 염증 완화에도 탁월하답니다. 아침 식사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 바쁜 아침에도 챙겨 먹기 좋겠죠? 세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섬유질과 비타민 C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녹색 파워푸드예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 뱃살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도와준답니다. 네 번째, 녹색 채소, 특히 케일. 케일은 섬유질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내장 지방 감소에 필수적이에요. 특히 베타카로틴과 루테인처럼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도 풍부하답니다. 연예인들의 몸매 관리 비법 같죠? 마지막으로 호박. 호박은 좋은 탄수화물, 섬유질, 불포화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이에요. 소화도 잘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뱃살 감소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붓기 빼는 데에도 효과가 좋다고 하니 추석 때 전 부치고 남은 호박으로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